네, 안녕하세요. 중고차황정민 박승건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차차차 유전자의 벨로스터 좀 찍고요. 요거 이제 더뉴 소렌토 4륜이고 프레스티지 등급 이제 차차차 영상 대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거는 제가 찍는 건 아니고 차차차 직원분들이 무사고 인증 차량 검증이 되면은 찍어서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려요. 뭐 4륜이고 은색이고 제일 무난한 색상이야. 뭐 때 안 타고 관리하기 편한 차. 4륜이라 이제 뭐 인천은 필요 없는데 눈이나 비 올 때 좀 필요한 거예요. 그리고 뭐 키로수도 짧은 키로수라 뭐 신차 보증도 남아 있어갖고 이제 19년식이기 때문에 아직 신차 보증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차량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이제 SUV 계열도 많이 있어요. 이제 소렌토랑 산타페인데 조금 손님들 자체가 소렌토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그러면 금액적인 부분이 현대보다 이제 소렌토가 이제 디자인적이나 이런 게 좀 예뻐갖고 이제 많이 찾으시니까 소렌토 많이 팔았어요. 작년에도 많이 팔고, 이제 차량이 입고 되면 카니발, 소렌토, 스포티지 이런 계열이 투싼하고 이제 산타페보다는 빨리빨리 빠지고 있어요. 네, 차량이 좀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